자, 사십 차시 우리 교과서 백삼십이에서 백삼십오 쪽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생명 시스템에서 일어나는 화학 반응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어, 생명체에서 일어나는 모든 화학 반응을 일컬어서 물질대사라고 어, 하고요. 화학 반응을 촉매하는 효소가 관여를 하게 됩니다. 그 효소, 효소는 이제 촉매인데 요 물질대사하고 관련된 촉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이 물질대사가 일어나는 과정에서 에너지 출입이 함께 일어납니다. 따라서 물질대사를 에너지대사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자, 효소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설명하기에 앞서 이제 활성화 에너지라는 것을 알아둘 필요가 있는데요. 이 활성화 에너지는 화학 반응을 일으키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에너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요 그래프를 보면서 설명을 하면 좀 이해하기 쉬울 것 같은데요. 이 활성화 에너지라는 것은 이제 반응물이 화학 반응을 일으키기 위해서 필요한 에너지로서 요 크기를 활성화 에너지라고 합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효소가 없을 때 활성화 에너지로, 활성화 에너지가 이렇게 크면 화학 반응이 일어나기가 어렵고요. 효소가 있으면 이제 활성화 에너지를 이렇게 낮춰서 화학 화학 반응이 쉽게 일어나도록 도와주는 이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처럼 활성화 에너지를 낮추거나 높여서 화학 반응의 속도를 변화시키는 물질을 통칭해서 촉매라고 하고요. 따라서 촉매는 이렇게 활성화 에너지를 낮춰주는 녀석도 있지만 때로는 활성화 에너지를 높여서 반응 속도를 느리게 하는 촉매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 교과서에서 다루는 촉매들은 대체로 활성화 에너지를 낮춰서 반응 속도를 빠르게 하는 촉매들이고요. 이 촉매들 중에서 생명체에서 일어나는 화학 반응의 활성화 에너지를 낮추어 화학 반응이 빠르게 일어나게 하는 생체 촉매를 이끌어서 어, 이게 효소라고 합니다. 이, 어, 이러한 효소의 특징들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 효소는요, 어, 단백질로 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특정 반응물과 결합을 합니다. 우리 교과서에 있는 그림으로 설명을 하면요. 요게 효소인데요. 요건 반응물들이고요. 근데 이제 요 반응물은 이 효소의 모양하고 일치하지 못하니까 여기에 결합을 할 수가 없고, 요 반응물은 요 모양이 효소의 모양과 일치하죠. 이러면서 이제 결합을 할 수 있다라고 해서 효소가 이 특정 물질들만 어, 특정 물질들과만 결합을 하는 이런 어, 과정을 이제 모식적으로 그려준 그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반응물과 결합한 효소는 활성화 에너지를 낮추어서 반응이 빠르게 일어나게 합니다. 여기 이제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죠. 그리고 반응이 끝나면요. 이 반응이 끝나면 이제 반응물을 이렇게 뭐 쪼개든지 해서 이제 새로운 생성물이 만들어지게 하고 나면 요 생성물들과는 다시 어, 결합이 끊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 효소 자체는 직접 반응을 하는 거라고 볼 수가 없죠. 따라서 반응이 끝나면 효소는 생성물과 분리되어서 재사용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효소 자체의 양은 이제 반응하는 과정에서 줄어들지 않는다, 보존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효소의 특징들을 잘 기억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러한 효소가 관여하는 생명 현상들을 한번 몇 가지 예를 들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화 과정에서 예, 녹말이 포도당으로 어, 분해되거나 변하거나 단백질이 아미노산으로, 그리고 지방이 지방산과 모노글리세리드로 바뀌는 이런 과정에서 효소가 관여를 해서 이때 그 효소들은 소화효소라고 하죠. 그래서 소화가 잘 일어나도록 도와줍니다. 그러니까 이 반응이 일어나는 활성화 에너지를 낮춰주겠죠. 그리고 광합성 과정에서 이산화탄소와 물이 포도당으로 바뀌는 과정에서도 효소가 관여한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생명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만들어, 만드는 과정인 세포호흡에서도 효소가 관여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근육, 뼈 등을 만드는 과정, 그러니까 몸을 구성하는 물질을 합성하는 데에도 효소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암모니아가 요소로 바뀌는 해독작용에서도 효소가 관여를 합니다. 그래서 이 효소가 어, 없으면은 우리 생명 활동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볼 수 있고요. 우리가 보통 체온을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잖아요. 이게 고열이 발생하면 예, 그 이제 큰일 난다라고 알고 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요 효소가 이 반, 이 관여할 수 있는 온도가, 적정 온도가 우리가 정상적인 체온에 해당이 되는데, 그 적정 온도 이상 올라가게 되면 더 이상 효소가 그 반응에 관여할 수 없게 되는 그런 상태가 되면서 생명활동에 필요한 이러한 활동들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못해서 생명에 위협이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이러한 효소는 생명활동 이외에도 많은 곳에 어, 활용이 됩니다. 그 렌즈 세정제 같은 경우에는 렌즈에 부착된 단백질을 분해하는 효소가 있어서 렌즈 표면을 깨끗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화장지나 종이를 만들 때 섬유소를 분해하는 효소가 활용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단맛을 내는 시럽을 만들 때 녹말을 당분으로 분해하는 효소를 활용하기도 하고요. 식혜를 만들 때도 이렇게 비슷한 효소가 활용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오염물질에서 전기에너지를 만드는 연구에 미생물이 가진 효소를 이용, 활용하기도 어, 하고요. 그리고 플라스틱이 지금 현재 굉장히 큰 문제들을 일으키고 있죠. 이러한 플라스틱을 분해하는 효소를 이용해서 플라스틱의 친환경적 처리 방법을 연구하고 있기도 합니다. 자, 여기는 이제 교과서에 있는 자료인데요. 이 효소가 관여하는 다양한 생명현상이라고 해서 이 사진으로 어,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영양소가 소화되는데 각종 소화효소가 어, 있어서 그 과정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하고요. 그래서 이 소화효소가 없으면 소화가 또 그 제 시간에 빨리빨리 이루어지지 못하면 우리가 에너지를 얻는데 예, 차질이 생기겠죠. 그리고 광합성으로 포도당이 합성되는 과정에서도 효소가 관여를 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성장에 필요한 단백질 합성, 아까 몸을 구성하는 물질, 근육, 뼈 등을 만드는 과정도 효소가 관여한다 하죠. 그럼 이런 효소가 없으면 성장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과즙원료 같은 음료 같은 경우에는 펙틴 분해 효소를 첨가해서 이 불투명하고 혼탁하게 만드는 펙틴을 계속해서 분해를 해서 이제 그런 이물질 등이 이게 떠다니는 그런 일이 안 일어나도록 하는 뭐 그런 게 교과서의 하나의 예시로 나와 있네요. 그리고 이것도 역시 우리 교과서에 있는 예시고요. 그 생활용품을 보면 이거 효소 치약에는 탄수화물 분해 효소가 들어있다라고 하네요. 우리가 먹는 그 음식물 중에 밥이 대표적인 탄수화물이죠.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잘 분해할 수 있게 효소가 있고요. 그 효소 세안제는 각질 분해 효소와 피지 분해 효소가 있어서 어 이러한 이제 얼굴에 묻어있는 각질과 이 피지 등이 잘 씻겨 내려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의약품의 요 검사지에는 포도당 분해 효소가 들어있어서 소변성의 포도당을 검출하여 당뇨 가능성이 진단하게 됩니다. 그래서 반응물질인 예, 포도당이 소금, 어, 오줌에 있으면 반응을 하게 되고요. 그 소변 속에 그 포도당이 없으면 이제 반응물질 자체가 없으니까 그 반응을 도와주는 효소가 있다 하더라도 반응이 일어나지 않겠죠. 그 소화제 같은 경우도 우리 몸에 있는 소화 효소를 도와줘서 이제 소화반, 소화가 잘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물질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고추장, 된장, 요구르트, 치즈 같은 이제 발효식품에는 미생물에 있는 효소를 어, 이용해서 이제 반응이 잘 일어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주는 이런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생명 활동에서 예, 각종 반응을 도와주는, 화학 반응을 도와주는 효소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